자, 오늘 알아볼 것은 시바이누 코인 이번 달 얼마까지 올라갈 수가 있을까입니다. 지난주 시장의 역사가 바뀔 아주 좋은 소식이 공개됐죠. 미국 연준은 9개월 만에 0.25bp 금리 인하를 발표했고, 이로 인해 비트코인은 1억 7천만 원의 돌파를 다시 노리고 있는 상황에 전세계 분석기관들 쪽에선 비트코인이 13만 달러 1억 8천만 원을 넘기는 상승이 나올 것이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금리 인하의 수혜로 폴카닷, 코스모스, 헤드라, 체인링크, 리플, 도지, 시바이누 등등등 이 코인들이 큰 상승을 보일 것이라는 분석도 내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금리 인하를 기점으로 시바이누 코인은 이렇게 1달러 1,400원에도 도달할 수 있다는 호재까지 나와 시장 부흥에 대한 기대감이 아주 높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추가적으로 기관들은 시바이누 코인이 폭등할 수 있다고 언급을 하는 근거로선 첫 번째, 최근 시바이누의 재단이 자동 소각률을 34배나 증가시키며 유통 공급량을 줄이고 다음 상승장에서 폭발적인 상승을 반등을 보이기 위한 초석을 다지고 있다는 이유와, 두 번째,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의문, 사람들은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할 것을 꿈꾸는데 이는 시가총액이 1경 원이 넘어가 버려 비현실적이지 않냐 라는 물음에 역분할이라는 방식으로 시가총액을 건들지 않고 토큰 공급량을 줄이는 액면 병합을 진행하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1달러는 불가능하지가 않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최근 시바이누의 on-chain 지표가 건설적으로 전환되며 대규모 돌파를 암시하고 있고, on-chain 지표 신호로 단기 125%의 가격 폭등, 다음 주 이내에 2배가 넘어가는 상승이 예고되어 있다라는 이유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on-chain 데이터가 무엇이길래 기관들이 시바이누가 다음 주 2배가 넘어가는 상승을 보이며 결국 1달러도 도달할 것이라고 말을 하는 거냐? 직관적인 설명은 이거예요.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모든 거래 및 활동에 대한 정보를 지수화 또는 지표화를 시키는 것. 처음에는 on-chain이란 게 뭔 소린가 싶고 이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텐데, 여러분들께서 전혀 어렵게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제가 시바이누 이거 on-chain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이시죠? On-chain depositing transaction. 이게 방금 말씀드린 on-chain 지표인데, 아까 전에 설명을 들었을 때는 되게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았었지만 생각과는 달리 직관적이고 쉬운 그림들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록색 봉들이 전부 다가 현금이고 돈인데, 이게 바닥을 기다가 수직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보이면 아, 엄청난 돈들이 이런 이런 날에 들어왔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돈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 시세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지금 기관들이 시바이누 코인의 on-chain이 올라갔으니까 상승할 거다 라고 언급하는 건데, 이 on-chain이 얼마나 정확한지에 대한 증거는 제가 9월 4일 유튜브에서 증명을 끝내드렸죠. 목요일날.
제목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9월달에는 이런 코인 꼭 사야 된다, 코인 추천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당시에 어떤 코인이 on-chain에서 자금이 터졌고 얼만큼의 상승이 나왔었는지 한번 보고 와보시겠습니다. 빗썸의 펌프라는 코인을 보시면 지금 뭐 어떤 이슈도 없고 시세가 이렇게 40원, 50원대란 바닥을 기어다니고 있지만 제가 이거를 왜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on-chain의 봉이 역대급으로 터졌잖아요. 계속 말씀드렸죠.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 무조건 일주일 내로 캔들 하나당 2배 이상씩의 폭등이 나오는데 이게 몇 개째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무조건 이 코인 1000%, 2000% 넘어가는 대폭등 나올 겁니다. 안 사두면은 바보 호구되는 거야. 자, 들으신 것처럼 제가 빗썸의 펌프라는 코인 on-chain에서 자금 터졌기 때문에 9월 4일 50원 구간 여러분들 꼭 매수해야 된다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들으셨죠? 자, 그래서 펌프코인 9월 4일 이 당시 제가 on-chain에서 자금이 터졌고 사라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50원에서 90원까지 20배 가까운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 코인도 한번 봐보세요. 심퓨처스라는 코인인데 9월 10일과 9월 9일 on-chain에서 자금 두 번 들어왔고 두 번이 터졌으니 몇 배의 상승이 나왔겠습니까? 4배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 이 코인도 9월 10일 이후로 9원대에서부터 40원대까지 4배 상승이 나왔죠. 그럼 이제 시바이누 코인 다시 돌아와 봅시다. 어떨 것 같나요? 이미 on-chain에서는 상승의 시작을 알렸고 우리는 그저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